야, 줄을 미리 돌려 하나씩.
이게 추워도 뺏어간 것 같은데.
한성.
이게 어디가 북쪽이야?
성북, 성북, 성남, 성서, 성동, 성서. 어?
어, 어.
또 성균관 있고 문묘 있고.
저 선생님이 한번 강의를 해야지.
이게 저기 저기 이인이 예지신 해가지고 그게 다 문 문으로 다 있지 그거.
그래, 김영주가 김영주가 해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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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니가 한번 설명을 좀 안 데까지 해봐.
응. 아, 그럼 제가 잠깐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영주가 영주가 이런 거 잘할 거야.
네. 아, 이게 이제 서울 호흡지를 정할 때 그 풍수지리를 보지 않습니까? 이제 죽은 사람 몇 자리라는 거 음택이라고 그러고, 이런 이제 도읍지 정하고, 어, 그런 도시, 그걸 이제 양택이라고 그러는데, 그, 이게 성곽을 정할 때 서울에 산이 네 개 있는 걸로 정했대요. 그게 북쪽이 북악, 네?
음,
그 다음에 동쪽이 낙산, 서쪽이 인, 저, 인왕산, 그리고 남산이 이제, 네?
음,
네, 남산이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좌청룡, 그러니까 좌청룡이 나, 나, 낙산이고, 우백호가 인왕산이고, 그 후현무, 뒤쪽으로 있는 이, 어, 배경이 되는 산이 현무인데 그게 북악이고, 전주작이 이 남산이래요.
음.
근데, 근데 그, 이 남, 저 전주작은 남, 남, 남산과 관악산이 그것도 보조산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남산이 안산이고 관악산이 조산이라고 그러는데, 남산, 그 안산과 조산 사이를 한강이 이렇게 흘러서 그게 이제 어, 저, 창의문이 이제 북서, 북서문이니까 북서문에서 숙정문 북문을 해가지고 혜화동까지 왔는데, 오늘 갈, 오늘 갈 때는 이제 그 동대문에서 그 혜화문까 혜화문은 이제 동소문이에요. 거기 동소문동이라고 그러는데 이름을 혜화문이라고 이제 부르고, 이게 우리가 동대문에서 낙산을 거쳐가지고 혜화문까지 가는 걸로 해서 오늘 성곽 코스를 잡았습니다.
다 청룡으로 가는 거야.
이게 혜화문은 백이십오 미터의 높이가 백이십오 미터니까 제일 낮아요.
음.
저기 인왕산이 삼백삼십팔 미터고 그 남산도 한 이백사십, 예, 이백사십 미터인데 요쪽이 조금 음, 낮더라고요.
삼분의 일이네. 일, 이, 삼이네. 일, 이, 삼.
우리 보성 위치를 한번 찍어보세요. 우리 보성, 혜화동 보성, 혜화동
헤어문이 있으니까.
혜화, 혜화문.
여기가 성북동, 여기 응봉,
보성 위치가. 어.
성균관대 거기 있잖아.
아, 혜화문 여기니까,
성균관 거기 있죠. 혜화문은 여기가 여기 성균관
아니
예.
있잖아.
그러네.
예전에 예, 예전에 보성 그쪽 옆쪽에 이렇게 성곽이 이렇게 보였다고.
여기, 여기쯤 되겠네. 여기, 여기쯤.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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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요, 요 정도, 요
예, 예,
이쪽이 성북동이고.
정도 되는 것 같아.
예, 예. 여기 성북동 성벽이고,
어.
응.
그러니까 그 정도, 그 보성 옆에 그 성곽이 보여, 보였다고.
그 앞에, 예? 예, 여기가, 여기가 성균관대학교 있는데, 예, 그런, 다 되겠네.
음, 성곽을 봤어 우리가.
예.
다 청룡으로 간다 이거지.
예.
이게 저기
숙종문이
지에 해당하는데 여기가 풍수가 좀 안 좋아서
정방형 돌을 정연하게 쌓아 간격도 일정하고
풍지문. 여기가 이게 지야.
이러한 축조술의 변화는 조선시대 축성술의 전반적인 변화와 관계된 것으로
네,
그러나 서울 성곽은 일제 침략이 시작된 이후 근대 도시로의 발전이라는 명분하에 파괴되기 시작했다.
앞에가 없, 약간 없어요.
뒤, 뒷분들이 안 보여.
약간 앞에 약간 쓰잖아 이렇게.
칠십오 세까지
배구장 있었고.
야구장
스케이트 타고 댕겼잖아 저기서.
맞아, 겨울에 얼려가지고.
겨울에 얼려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스케이트 탔다니까.
놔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암문배.
여기가 또 우리가 스케이트 탔어.
집에서 이렇게 체육장
스케이트 사러 오고 여기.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 동대문 스케이트장에 중학교 때 왜 그 가지고 시험 보러
그래 시험 보러
아,
잠깐 잠깐 잠깐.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혹시 어디에서 오신 거예요? 산악회.
네, 산악회.
보성 보성 산악회.
아. 음, 지금 산을 오르고
아니,
아니 이제 여기 여기를 보고 아니, 이게 여기부터 보고.
<laughs>
뭐 좀 배우고 가려고.
음. 네, 여기는 보시다시피 동대문 운동장 기념관이고요. 예전 동대문 운동장 모습 기념해 놓으려고 만들어 놓은 공간인데요. 어, 연대별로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 운동장이 애초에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벌써 생긴 거는 알고 계시죠? 네, 맞아요. 그 당시에는 경성운동장이라고 해서 일본 사람들의 그 말에 따라서 경성운동장이라는 이름으로 지어졌어요. 왜냐하면 일본의 그 히로히토 왕자의 결혼식을 기념하기 위해서 한국에 음. 운동장을 설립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사십오 년도에 광복을 맞이하게 되면서 경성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서울이라는 이름으로 음. 개칭을 하게 돼서 어른분들은 서울운동장도 알고 계시고 동대문 운동장도 많이들 알고 계시죠. 지금 여기 보시는 이 모형물은 천구백팔십 년대 모형물이에요. 아마 많이들 기억을 하실 텐데 지금 제일 먼저 수영장, 씨름장, 테니스장이 제일 먼저 철거가 돼서 한양공고 앞에 있는 차도로 나 있는 상태고요. 지금 여기 동대문 운동장 삼분의 아, 이 지점을 공원으로 나 있는 상태고 여기 삼분의 일 지점이랑 야구장 합쳐진 부지가 옆쪽에 있는 공사 현장이에요.
혹시 뭐 들어서는지 알고 계시나요?
디자인 플라자.
네, 맞아요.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인데요.
내가 공부 잘했거든.
네. <laughs> 내년에 완공돼서 내후년 정도에 이제 뭐 인테리어라든지 여러 가지 설비를 마치고 개방을 할 예정이에요. 뭐 간단히 코엑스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전시도 보여드리고 여러 가지 뭐 도서관도 있고 어린 친구들 공부하는 곳도 생기고 뭐 다양한 국내외적으로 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큰 공간이 생길 예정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건물이 생기게 되면은 지하 통로로 해서 패션타운들이랑 뭐 지하철이랑 다 연결이 될 예정이고요. 지금 선생님들이 위치하고 계신 곳이 여기 조명탑 가운데 쪽이 운동장 기념관이고 이쪽이 역사관 정도가 되는데요. 그 이 조명탑 같은 경우에는 두 개는 지금 현재 남아 있어요.
음.
네, 맞아요. 두 개 보셨죠? 네, 대신에 원래는 여든두 개의 큰 전구가 합쳐져서 하나의 조명탑을 이뤘었는데 이제 엘이디 조명으로 조,
음. 음.
샤노스탄처럼 딱 그렇게 하고 있으면 통하지 않아.
가 근데 전 서울대 병원이 저기 있으니까 약간
어, 여기, 여기 저 숲이 이제 창경원, 비원, 어? 동묘, 동묘, 비원, 창경원 같이 있고.
야, 대장이 나가서 설명을 해야지. 설명할 게 뭐야? 대장이 나가서 보면 다 알잖아, 대학로인데. 아, 그래도 설명을 해주는 거야. 설명할 게 뭐야? 선생님이, 야, 너 선생님이니까 네가 좀 설명 좀 해봐.
아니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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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덕이 공부하고 왔나 봐.
저기 안산이구나, 안산. 어? 연세대학교 뒤에 있는.
그 안산.
안산이.
어, 그걸 안
어저기 비원이야.
원래 이름은 창덕궁이었었나 보다. 그래서 창덕궁 타령이 있잖아. 비원 타령은 없고. 비원은 일본 애들이잖아.
어, 일본 놈들이 그렇게.
좀 비밀스러운 곳이다. 뭐 이런 나쁜 인식 주려고.
저희가 시집오지 않다. 이렇게 와봐야 또.
응?
내가 지금 고픈데 하나만 먹어.
어, 먹어 먹어.
우리 우리 아니 드세요 드세요.
네, 뭐 드세요.
야, 석호야.
따뜻해서 좋겠다. 어? 그래서 자리 없다, 야. 가져가.
한 놈도 필요하거든.
욕 먹는 놈 아니라 이렇게 욕을 하든 뭘 하든 이 이슈,
문제
이슈 일으키는
이슈거든.
문제 일으키는
무조건 이슈화를 일으키는 거야.
문제야.
이 언론이 대선 같은 것도 왜 이렇게 정책 대결을 하면 사람들이 재미없어 하잖아. 뭔가 이슈를 만들어가지고.
근데 황상민이는 자기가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쨌든 황상민이가 좋든 싫든 어쨌든 썼잖아 지금 이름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게 똑같은 그냥 기본적인 그 범생이 같은 얘기하는 것보다도 하니까 황상민을 알지 어떻게 황상민을 아냐. 그러니까는 어차피
근데 그건 좋은데 시청자들이 공감하는 얘기를 해야지. 지 혼자 공감.
아, 이걸 얼마까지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저거 안 힘든 거
아홉, 열,
선미 아빠 그만 찍고 해요.
열하나.
운동하세요. 운동하라고. 아, 빨리. 운동하지 뭐. 아유, 사진 안 찍어줘도 되니까. 운동 좀 하라고.
끝까지 말 안 들어. 쫓아내는 수밖에 없어. 쫓아내는 수밖에 없어. 아유, 나 이렇게 하자. 군대 가면은 왜 그 운동도 전혀 안 했던 장정들 딱 데려다 놓고 연병장에서 왜 그러잖아. 어, 이 새끼들 말 안 들어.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시키잖아.
음.
그 이유가 바로 아니 그 이유가 기초 체력을 다지기 위한 거거든. 그게 제일 좋은 운동이 스쿼트라는 운동이야. 그러니까 이제 조금 이제 오래 한 사람들은 바벨 같은 걸 딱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하는데 우리 일반 사람들은 그냥 한단 말이야. 기본 자세는 간단해. 이걸 일자에서 자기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힘이 좀 있다 자신 있는 사람들은 <laughs> 손을 이렇게 한단 말이야. 손 지금 자신이 없다는 사람이 여기다 이렇게 하고 그렇게 하고 허리를 딱 펴고 그냥 그대로 내려앉는 거예요. 내려앉는데 이렇게 이게 구부러지면 안 되겠지.
이거 야 힘들어요.
한 열 번만 해봐.
아, 빨리 하셔. 사진 좀 그만 찍고.
둘, 셋,
상체 세우고,
넷, 다섯, 여섯,
인형을 보자.
일곱,
내 무릎을 모아야 돼. 무릎을 활짝 벌리지 말고.
지금 우리 박 사장이 잘하는데 하나가 틀렸어. 걸리면 안 되거든.
벌쩍나냐?
무릎이 앞으로 나오면 안 되잖아. 엉덩이가 이렇게 뒤로 넘어지듯이 이렇게.
그렇게 해서 하루에 백 번 정도 하잖아. 백 번 정도 하면은 그럼 다른 운동 할 필요 없어. 최고의 운동. 열 개만 더 합시다. 열 개만 더.
아이고. 다리를 이렇게 일자 이게 나오겠다. 벌리면 안 되는 거야.
아이고. 심해. 아이, 몸이 좋아서 그런 건 해요. 꾸준히 안 해서.
빨리 하질 못하겠네.
엄청 잘해.
힘들어. 얘 이거 왜 그렇게 빨리 하니? 나는 하나하나도 못.
없이 건강하게 다 즐겁게 산행을 해서 너무 고맙습니다. 자, 우리 육십삼, 육십삼 회 그 보성산악회 화이팅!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
아, 우리 저 올해는 우리가 무동산하고 도규산을 갔다 왔잖아.
이렇게 붙이고 싶어. 이렇게 붙이고 싶고. <laughs> 오늘 사이에 가까워졌어.
아, 맛있다.
야,
아유, 맵다.
지금?
얘기를 해주라고.
어, 어.
아.
뭐 해야 되니까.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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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바장전.
아, 공군 노래는 안 돼. 공군 노래는 안 돼. 공군 노래는 뭐 제가
얘 공부 노래 하라고 그래도 몰라.
예, 예.
잊어버렸어.
그 말씀을 좀, 좀 잘하시네.
우리는 공
좀 들어봐. 아,
공군을, 공군이 내가 팔십삼 년도에 전역을 했으니까 내년이면 이제 삼십 주년이 되는데, 공군은 이제 나의 잠재력이 됐지 이제 내 저기에서 많이 떠나버렸어요. 근데 이제 지금 하나도 많이 했지만, 근데 올해를 갖다가 올해가 무슨 년? 한문으로 임진년입니까?
임진년 임진년.
임진왜란이 천사백. 아, 바람이 불고 비가 올 때면 나는 조용히 그대 생각을 잊지 못하지.
신문에서 보니까 남자는 첫사랑을 못 잊는데 여자들은 첫사랑을 생각도 안 한다고.
바람은 가고
제발 가운데 낑겨가지고
여자는 끝사랑, 남자는 첫사랑.
옛날은 남고
여자는 오로지, 오로지 현실에 충실.
남자는 꿈을 먹고 살아.
여름 달의 호수가
조금 빨랐습니다.
아무거나
너무 한참
가을의
아무 아무 아무.
걸려. 이 절까지 부르고 길이 불러와?
공원 벤치에
이 절까지 부르고 강길이 불러와? 수금기 같은 게 돌려야 돼 빨리.
나뭇잎은 떨어지고 나뭇잎에 쌓여서 우리들 사랑은 사라진다 해도 내 소중한 가슴에 있네.
안 한 곳이 다섯 군데 나머지는 다 가고 다 했지만 너무 가슴을 울리는 노래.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너 본선 진출이야.
you.
아니야.